파운데이션 프리.
파운데이션을 하지 않는 피부톤의 메이크업 이렇게 한다는 건데,
왜 이렇게 이쁘냐고. 말만 쓰냐.
우리 어저께 정덕 부원장한테 예뻐 보인다고 했어?
뭐라고요?
<laughs> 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청덕입니다.
화사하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이제 우리가 어떤 컨셉으로 어떤 컨텐츠로 촬영을 하나요?
파운데이션 프리.
파운데이션을 하지 않는 피부톤의 메이크업 이렇게 한다는 건데, 떡 부원장님이 이렇게 <laughs> 떡쌤이 오늘 그걸 해줄 거예요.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발랐더니 좋더라. 되게 많이 연구했대요. 막 본인도 우리도 막 찾아보거든요. 찾아보기도 하고 해보기도 하고, 어젠 자기 파데프리 했다고 저한테 막 영상 보내면서 자랑하고 막 그러던데, 많이 연구한 우리 떡쌤이 얼굴 이렇게 화사하게 보여드릴 거고. 뭐 바르는 거예요?
수분크림. 수분크림.
ASMR 하시는 거예요?
수분크림. <laughs>
그럼 뭐 썼어요?
이거요? 네, 이거 리듀어라고 민감한 피부나 이런 피부 타입에도 사용하기 무방한 크림이라 그래가지고
ASMR로 안 되네.
제가 이걸 써봤어요. 어떤 피부에 써도 조금 트러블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쓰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오늘은 파운데이션 프리니까 제가 진짜 많이 엄청나게 연구를 해봤거든요. 근데 보세요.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보세요. 이거 보여줄 수 없어요. 비밀 노트니까. 엄청 공부 열심히. 근데 진짜 많은 톤업 제품들도 있고 진짜 많은 선 제품인데 피부가 맑아 보이고 약간 톤업이 되는 선크림 제품도 많더라고요. 근데 다 좋은데 저는 그 중에서 좀 요즘은 마스크를 끼니까 좀 뽀송뽀송해질 수 있고 좀 산뜻하고 약간 이런 제형의 제품을 골라봤거든요. 사실 피부 타입이랑 선호하는 거에 따라서 약간 다를 것 같은데 헉슬리 톤업 크림 스테이션 선 세이프 이 제품이 써보니까 이렇게 짰을 때는 하얗거든요. 하얀데 바르면 뭔가 톡톡 터지듯이 하면서 색깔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했고, 그리고 조금 더 약간 유지력이 좀 더 좋았으면 좋겠어가지고 저는 프라이머 제품을 하나 바를게요. 메이크업 포에버의 뉴트럴라이저 스텝 1. 이거는 오일 프리 제품이어가지고 이거를 먼저 한 톤 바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유분기 많이 도는 부분에만 제가 라텍스로도 써보고 브러쉬로도 써보고 했는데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는 손으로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야지 좀 더 커버력 있게 얼굴에 쫙쫙 밀착이 되고, 헉슬리 제품을 한쪽에 발라볼게요. 저는 파데프리를 진짜 많이 해요. 왜냐면 제가 촬영할 때도 많이 보시지만 베이스를 막 두껍게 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이런 제품을 되게 선호하는데, 이번 편을 준비하면서 더 많이 연구를 하고 더 많이 찾아보고 더 많이 공부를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많고 좋은 제품들이 진짜 널렸더라고요. 보시면 보이세요? 확 화사해진 거? 되게 밝아지고 광이 엄청 많이 나요. 이 헉슬리 제품은 되게 산뜻한 마무리감이거든요. 바를 때는 좀 로션 같고 부드럽게 발리고, 그리고 마무리감은 되게 너무 끈적하진 않아요. 우리 백설님들이 좀 더 약간 뽀송한 마무리감을 원하시거나 조금 더 나는 마스크에도 짝짝 묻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페리페라 밀크 블러 톤업 크림, 이 제품을 저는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또 써봤는데 이 헉슬리 크림보다는 조금 발림성은 더 부드럽진 않고 약간 더 뻑뻑한데 많이 뻑뻑하진 않아요. 그렇다고. 근데 마무리감은 뽀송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스크에도 짝 하고 묻어남이 전혀 없고 커버력도 좀 비슷하고 그리고 확 톤업이 되는 느낌? 그래서 반은 이쪽으로 해볼게요. 사실 제가 이거 하기 전에는 거의 요거를 썼어요. 플로우의 선 글로우 톤업 베이스 제품을 많이 썼거든요. 이거는 트래블 사이즈여가지고 들고 다니기 좋아가지고 제가 어디 갈 때 많이 들고 다녔는데, 이거는 약간 그 샤넬 핑크 베이스 느낌? 그 느낌이 나가지고 되게 잘 썼는데, 이거는 약간 지금 제가 쓰는 것보다는 커버력은 조금 덜한데 그냥 피부톤이 좋아 보이는 정도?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요것도 많이 썼어요. 아벤느 뷰티 프로텍트. 리뷰 같다 갑자기, 그쵸? 근데 너무 다양한 게 많아갖고 되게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베이스를 많이 하다 보니까 평소에 진짜 많이 갖고 왔어요, 사실. 이렇게 이 정도로 봤을 때 좀 더 이게 시간이 지나면 좀 더 뽀송해지는 느낌이 나요, 페리페라는. 그리고 가격 대비 진짜 너무 제품이 괜찮아요. 그리고 좀 더 촉촉하거나 뭔가 좀 글로우한 느낌이 되게 좋으시다, 그리고 피부톤이 많이 어두우신 분들은 이 이니스프리 틴티드 모이스처 심플라벨, 이거는 무기자차라서 조금 더 예민하신 분들이 쓰기에는 훨씬 좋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저희가 메이크업 할 때 피부가 아주 좋으면 이렇게만 해주면 좋겠지만 저희가 가릴 때가 많잖아요. 일단 다크서클부터. 사실 우리가 프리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면 파운데이션을 전혀 안 쓰는 거긴 하지만 아예 안 쓸 수는 없기 때문에 다크 부분이나 이런 데는 좀 어느 정도 가려주는 게 인지상정. 꽃셀에서 나온 컨실러 브러쉬 707번이거든요. 저는 약간 다크 밑에 선이 가는 스타일이어갖고 이 선 가는 부분에만 그냥 선을 그어줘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만 눌러주시면 좀 밝혀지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내가 좀 잡티가 많다 이러시는 분들은 조금 커버를 해주시면 좋은데 저는 이제 주근깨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주근깨 같은 거는 저는 굳이 많이 안 가리고 요런 어뮤즈 크림 치크거든요. 요런 걸로 자연스럽게 마치 나는 원래 주근깨가 없었던 것처럼 좀 올려주시면 주근깨가 덜 보여요, 확실히. 그리고 펄감이 좀 있는 걸 쓰시면 더 덜 보여요. 아무래도 두껍게 많이 안 바르다 보니까 확실히 좋아지는 것 같아요. 저는 많이 찾아봤거든요. 저는 파데프리 하시는 분들의 영상 같은 걸 많이 찾아봤는데 피부가 답답하지 않고 아무래도 모공의 끼임이나 이런 실리콘 재질을 많이 안 쓰다 보니까 더 좋아진다고 하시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좀 이런 주근깨나 기미들이 확실히 조금 덜 보이게 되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하시고도 너무 잔 주근깨가 많으시다 하시면 아까 쓰신 요 컨실러 펜슬로 조금씩만 더 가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여기 꼭 입 주위에는 한 번씩 꼭 이렇게 해주시고, 파데프리 메이크업 했을 때 잘못하시면 이렇게 눈 밑이 너무 허해 보일 수 있어서 이런 메이크업포에버 스틱 섀도우인데 이런 걸로 눈 아랫부분은 살짝 볼륨감 있어 보이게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애교살이 살짝 살아났어. 그리고 파데프리 하실 때는 파운데이션을 안 쓰고 약간 선크림 제품의 제형을 많이 쓰기 때문에 눈썹 부분은 프라이머 제품이 살짝 들어간 파우더를 살짝 해주시고 눈썹을 그리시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왁스 타입의 눈썹 아이브로우를 쓰시는 게 눈썹이 훨씬 잘 그려지실 거예요. 바비 브라운이랑 요 클리오 제품인데 결만 채워주듯이.
여기 떡 혼자 하라고 했더니 조용하네. <laughs>
아, 너무 진지하고 지금 너무 재미가 없어요. 왜냐면 진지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해야 되니까. 사람이 이렇게 진중할 때도 좀 있고 해야죠, 그쵸? 원래 이렇게 좀, 저는 원래 이렇게 좀 진중한 사람이거든요.
언제부터?
원래 타고나기 진중한 사람인데
진짜? 이상해, 이상해. 아직 보지를 못했네. 앞으로 볼 수 있어요?
오늘 잠깐 봤잖아요. <laughs> 지금 잠깐 봤잖아요. 잠깐밖에 못 봐요. 이런 거는 가끔씩 어쩌다 한 번씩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킬브로우 컬러 브로우 레커 핑크 브라운. 그리고 저는 이거를 파데프리를 하면은 거의 베이스를 이렇게 깔끔하게 하기 때문에 립을 좀 이렇게 쨍한 거를 꼭 바르고 싶어요. 포렌코즈 이번에 쿨 톤 전용으로 나온 솔트, 아주 쨍하게. 파데프리 할 때는 파우더 타입보다는 이런 크림 타입이나 리퀴드 타입 추천드리고, 왜냐면 커버를 많이 우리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파우더 타입보다는 이런 리퀴드 타입이나 약간 펄감이 살짝 들어가 있는 크림 타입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요즘은 약간 파우더리한 블러셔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런 타입 추천드리고, 립 같은 경우에도 좀 틴트 위주의 제품을 추천드려요. 왜냐면 저희가 파데프리를 하는 이유가 사실 요즘 마스크 끼고 이제 마스크에 묻어나는 게 너무 싫어서 이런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틴트 타입 많이 추천드립니다. 이거 제가 어제 진짜 계속 며칠 동안 이거를 받고 나서 연구를 해본 결과 생각보다 진짜 안 무너져요. 제가 조금 놀랬던 게 어제 새벽에 나와서 저녁까지 일을 하면서 어제도 반반 해서 했거든요. 어제는 사실 샤넬이랑 이거 플로우 제품 반을 썼어요. 근데 저녁까지 칭찬받았잖아요. 어제 건영 원장님이 저보고 예쁘다고.
건영이 어디 아프니?
<laughs> 생각보다 되게 지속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좀 지워진다 싶으시면 조금 더 올리시면 돼요. 사실 크지 않아서 제품들 자체가 그냥 들고 다니시면서 조금씩 더 덧발라주시는 게 베스트고, 사실 크게 뭔가 수정을 되게 따로 많이 할 게 없긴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너무 뭉쳤다 싶으시면 수분크림이나 이런 거 조금 묻히셔가지고 문지르신 다음에 두드리시고 그 위에 그냥 다시 바르시면 돼요.
수정도 되게 간단해요.
어제 진짜 건영 원장님 예쁘다 했어요?
네.
진짜?
왜 이렇게 예쁘냐고. 난리 났었잖아요.
진짜?
응.
네, 네, 대표님.
Hi hi 건영.
네네.
우리 어저께 정덕 부원장한테 예뻐 보인다고 했어?
네. 네네. 뭐라고요?
<laughs> 정덕이 어제 예뻐 보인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얘기하세요, 대표님, 아, 원장님.
아, 어제 정덕이한테 정덕이 저기 그 메이크업도 안 하고 다니다가 메이크업 좀 하니까 너무 이뻐 보인다고 메이크업 좀 해라.
예뻐 보인다 했잖아요, 봐요.
이런 뉘앙스였죠.
아, 지금 청마 찍는 중인데 어제 자기 파데프리 메이크업 했더니 건영 원장이 예뻐 보인다 했다 그랬어.
아, 그 얘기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그 자기들 촬영이라서 그거 먼저 테스트 해본 거라고. 그래서 내가 너무 이쁘다 그랬는데.
진짜? 아, 이게 샵이에요?
네, 지금 샵이죠. 대표님 그 샵 유지할 수 있게 열심히 지금 일하고 있죠. 노동하고 있죠.
오늘 하루도 화이팅!
네, 아, 근데 방송 중이시구나.
네.
네, 여러분들 우리 만나요.
예쁜 정동이 좀 이따 가요, 원장님.
네.
<laughs>